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 말씀을 통해서 큰 광풍을 잔잔케 하셨던 예수님의 능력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미 마가복음 4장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능력에 대한 비유들을 살펴보았고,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은 이렇다라는 것을 예수님 보여주셨는데, 그 첫 번째가 이 바람도 큰 광풍도 잠잠케 하시는, 순종케 하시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41절에 보면 마가복음 4장 41절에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라고 그들은 그렇게 묻기 시작하는 겁니다. 도대체 이 예수님은 누구시길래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예수께서는 먼저 천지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셨고, 이제 오늘 본문으로부터 시작되어져서 하나님 나라의 능력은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능력뿐 아니라 악한 사단도 귀신들도 제어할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오늘부터 시작되어져서 우리가 앞으로 3주간 5장 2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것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시작되어지는 예수와 하나님 나라라는 이 주제는 우리가 이번 주 시작해서 3주간 우리가 살펴볼 주제입니다. 오늘은 예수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첫 번째 이 주제에 대한 내용은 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여야 하는가? 왜 예수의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되어지는가? 라는 것이고요. 다음 시간에 살펴볼 것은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이것을 살펴보고, 그리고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시간은 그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이 나타남으로 우리는 어떻게 변화되는가, 이런 세 가지 관점으로 예수와 하나님 나라에 관한 그런 말씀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먼저 시작되어지는 말씀은 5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셨다, 도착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4장 35절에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라는 그 저편이 오늘 5장 1절에서 거라사인 지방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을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예수께서 도착하신 이 거라사인이라는 이 지역인데요. 이 거라사인은 우리가 5장 20절 말씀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데가볼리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5장 20절 보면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게 전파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거라사인이라고도 말하기도 하지만 또는 데가볼리라고도 불려지고 있고요. 또 마태복음 말씀에서 보면 마태복음에서는 다시 이 거라사인은 가다라라는 지방으로 그렇게 마태복음 8장 28절에 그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거라사인과 또 오늘 이 5장 20절에 등장하고 있는 데가볼리와 마태복음의 8장에 나타나고 있는 가다라라는 지방은 서로 다 다른 거냐? 우리가 좀 약간 혼란스러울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데가볼리는 가장 큰 지역 행정구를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거라사인은 데가볼리보단 조금 작은 지역 행정구이고, 마태복음에 등장하고 있는 가다라는 그거보다 더 작은 행정구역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가다라라는 작은 지방에서 일어난 것을 설명했고 기록했고, 오늘 마가와 누가에서는 거라사인이라는 이 거라사라는 조금 더 큰 지역에 관하여 이 말씀을 기록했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는 데가볼리라는 큰 지역으로 하나님 말씀이 전파되었다라는 이런 구도입니다. 우리 요즘 우리 교회 위치로 설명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경상남도 양산시 상북면, 그러니까 상북면은 가다라 지방이고, 양산시는 거라사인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데가볼리는 경상남도, 뭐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지 않겠나 싶어요. 데가볼리라는 이 말은 사실 두 단어가 합쳐진 건데요. 10개의 도시가 이루어진 것을 데가볼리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데가볼리에 있는 거라사인 지방, 마태복음에 의하면 그 가다라라는 그곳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거라사인 지방에 이르셨는데 2절에 보니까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자, 여러분 오늘 이 2절 말씀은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한 3주간 동안 이 말씀 늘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가? 결론부터 미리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만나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는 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이 예수님을 만나는 이 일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이 사단은, 귀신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려고 기를 쓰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4장 35절부터 41절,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 말씀 보면 지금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이 거라사인 지방으로 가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37절에 보니까 큰 광풍이 일어났다. 그래서 그 광풍으로 인해서 배가 가득하게 되었고 물이, 그래서 배가 이제 가라앉게 되었다. 제자들은 이제 죽게 되었다고 생각했다. 이런 상황들이 막 언급이 되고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오늘 본문에 비추어 생각해 본다면 말입니다. 왜 사단은 이렇게 큰 광풍을 일으켰을까요? 왜 사단은 이렇게 큰 광풍을 통해서 제자들로 하여금 두려움과 무서움을 가지게 했을까요? 왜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려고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려고 사단은 오늘도 큰 광풍을, 작은 광풍을, 어떤 광풍이든지 간에 그것을 불러일으키는 자가 사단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러 나오시면서 여러분 큰 광풍, 작은 광풍, 뭐 어떤 것이든지 간에 사단의 모든 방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하도록 사단은 역사를 하고 있어요. 큰 광풍이든지 작은 광풍이든지 어떤 생각이든지 무엇에 집중하게 하든지 어떤 것으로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고 예수를 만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못하도록 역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1차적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상황과 환경, 예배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제가 먼저 축하드립니다. 잘 오셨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정말 열렬히 뜨겁게 환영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목회하는 동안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한 사람도 한 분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와 기도의 제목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바라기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귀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야 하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보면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께서 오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2절 말씀은 예수께서 배에서 나오셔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우연히 만났다. 천만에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우연히 저절로 어쩌다가 재수가 좋아서 뭐 운이 좋아서 이런 세상적인 용어는 절대로 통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 사람들 하는 말이고, 이 세상에 일어나는 하늘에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 한 마리도 떨어뜨리고 떨어뜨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주권과 섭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났다라는 이 표현은 우연히가 아니라 어쩌다가 아니라 예수께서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기 위하여 거라사인의 가다라 지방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석계교회가 이곳에 왜 세워졌습니까? 이곳에 있는 귀한 영혼들을 위해서, 더러운 귀신 들린 자들을 만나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교회를 이곳에 세우시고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만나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셨기 때문에 교회가 이 자리에 있게 된 줄 믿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하나님을 만나 예수님을 만나 우리의 인생이 전환되기를 원하시는데 도대체 우리 인생이 어떤 인생이기에 그러냐? 오늘 말씀 보니까요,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사에서 나왔는데 어떤 귀신이라고 그래요? 더러운 귀신. 여러분 이거 첫 번째 잘 보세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 만나러 오셨고요. 이 사람이 근데 어디서 살고 있어요? 이 사람 주소지가 어디예요? 성경 보세요 여러분. 절 보지 마시고. 무덤. 이 사람의 주소지가 어디라고요? 무덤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무덤에서 있는 사람이고요. 또 말씀 보니까 3절에 이 사람은요 어떻게 돼 있어요? 이 사람은 쇠사슬로 묶이고 매인 바 되었지만 4절에 보니까 고랑과 쇠사슬을 끊고 깨뜨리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 내려가면요, 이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무엇을 한다 그래요? 소리 지르는 사람. 마지막 5절 하반절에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래요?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는 사람. 이런 상황들을 예수님이 보시고 예수께서 이 사람을 만나시기 위하여 오셨다라는 겁니다. 더 이상 더러운 귀신에 붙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더 이상 무덤에서 사는 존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주소지를 좀 옮겨주려고요. 이 사람이 살고 있는 현 주소지에 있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예수께서 오셔서 사망과 무덤의 자리가 아니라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고자 예수께서 오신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여러분이 더러운 귀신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더럽다라는 헬라어의 의미는 거룩하지 않다, 부정하다라는 이런 의미가 있고요. 더 나아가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는 존재를 말합니다. 여러분, 귀신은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는 존재. 어떻게든 하나님을 대적해요. 이게 사단의 역사고 귀신들의 역사입니다. 오늘날 여러분이 사단의 귀신들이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을 통해서 역사를 해요. 어떻게 역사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게 해요. 어떤 방법으로 대적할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을 귓등으로 흘려버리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무가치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중요한 것으로 여기지 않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무관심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차라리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아주 그냥 미워하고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에서 어떻게 좀 갈등을 일으키려고 하는 이런 거는 그나마 양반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것보다 더 심각한 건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아예 관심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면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말다툼도 일어나고 논쟁도 일어나고 언쟁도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자녀들하고 뭐 언쟁하고 논쟁 많이 해보셨잖아요. 아이들이 사춘기가 되어져 가고 머리가 커져가니까 아이들이 나름대로 자기 생각이 있고 부모님의 생각이 있으니까 이게 충돌이 되잖아요. 그래서 서로가 이것에 대해서 서로가 갈등이 있고 이것 때문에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참 어려운 관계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의 그 가장 기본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사랑이요. 사랑하니까 그런 거죠, 여러분. 여러분 남의 자식하고 그렇게 갈등 대립 일으킵니까, 여러분? 여러분 옆동에 사시는 여러분 아래층에 사는 자녀하고 갈등과 대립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죠, 여러분. 나는 상관이 없는데요, 뭘. 내가 사랑하는 자식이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고 대립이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사랑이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이 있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관심이 있으면 대립도 갈등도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때로는 불순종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반항심도 있을 수 있죠, 여러분. 그런데 이 과정을 지나고 나면 계속되어지는 불순종과 대적이 계속되어지면 나중에 어떤 단계에 이르게 되느냐? 무관심해져요. 그냥 들어도 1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뭐 50년 전에 들었던 성경 구절과 전혀 어떤 반응도 나타나지 않는 무관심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그냥 닫혀지는 거예요. 냉담해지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노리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무디게 만드는 거죠. 아주 강팍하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더러운 귀신이 지금 이 사람에게 있어서 아주 그냥 귀신 들리게 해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무관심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여러분 이 더러운 귀신에 의해서 귀신 들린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귀신 들리다라는 말은요, 이 악한 영, 사단, 귀신들에 의해서 지배를 받다라는 뜻이에요. 귀신 들리다라는 말은 귀신들에 의해서 지배를 받다, 영향을 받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간다고요? 귀신처럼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단과 같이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물론 1차적으로 귀신 들린 사람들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뭐 엄청난 힘도 있을 수 있고, 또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들 뭐 한 번, 두 번쯤은 경험해 보셨겠지만 좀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여러분. 물론 정신병과 좀 구분은 해야 되겠지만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나타나는 1차적인 그런 현상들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것만 귀신 들렸느냐? 그렇지 않아요. 이 귀신 들림이라는 이 헬라어 단어를 보면 붙들리다는 거예요. 어떠한 것에 붙들렸다, 귀신에 붙들리고 사단에 붙들렸다는 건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영에 붙들리면 우리도 귀신 들린 거죠. 세상의 가치관에 빠져버리고 세상이 좋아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쫓아가게 되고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와 향락을 따라가게 되면 우리도 여러분 귀신 들린 거고 사단에 의해서 매인바 되고 붙들린 바 된 거죠. 꼭 뭐 눈이 돌아가야 되고 무슨 뭐 입에 뭐 거품 물고 흘려야만 귀신 들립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안 그런 척해도 우리 안에 여러분 귀신에 의해서 우리가 지배를 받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나는 사단에 의해서 얼마나 많이 지배를 받고 있는가, 조종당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 귀신 들림이라는 이 단어와 여러분 정반대되는 게 뭘까요, 여러분? 성령에 의해 지배를 받는 사람. 조금 다른 말로 멋있게 표현하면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귀신 들림에 대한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여러분 이 사람은 더러운 귀신 들린, 더러운 귀신들에 의해서 사로잡히고 지배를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는 게 지속되어지다 보면 만연화되어지고 마음이 굳어져요. 그러다 보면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관심해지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반응이 없어요. 옆에서 속된 말로 대포를 쏴도요, 몰라요. 그만큼 무디어지는 거예요. 교회 생활 오래 하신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교회 생활을 오래 한 거하고 성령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삶하고는 얼마든지 다를 수 있어요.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여러분 성령에 의해서 여러분 지배를 받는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정신 차리셔야 돼요. 오늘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오늘 등장하는데 사단에 의해서 귀신들에 의해서 붙들림 바 되고 지배를 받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의해서 조종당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고 있는 거죠. 세상이 좋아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물 흐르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거죠. 세상 물결 따라 흘러가는 거예요. 그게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죽었죠. 살아있어야 여러분 몸부림 치는 거죠. 어떻게든 발버둥 치는 거죠, 여러분. 몸부림도 안 치고 발버둥도 안 치고 그냥 떠 있으면 여러분 그건 뭐라 그래요? 죽은 거죠, 여러분. 세상에 의해서 그냥 죽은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어디서 나온다 그래요? 무덤에서 나온다. 당연하죠, 여러분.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대적하는 사람의 주소는 어디예요? 무덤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이 무덤이 중요해요. 오늘 이 사람이 여러분 무덤 사이에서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지금 살고 있는 주소가, 현 주소지가 어디예요? 무덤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이 사람의 여러분 미래의 주소는 어딜까요? 역시 무덤입니다. 근데 그 무덤은 오늘 이 본문의 무덤과는 달라요. 그 무덤은 영원한 사망의 무덤이 되는 거죠. 지금의 주소가 여러분 앞으로의 주소, 우리의 미래의 주소를 결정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어디서 살고 있느냐, 내가 지금 어디에 거처를 두고 있느냐는 내 앞으로 장차 나의 영원한 내 주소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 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귀신 들린 사람의 주소는 무덤이에요. 죽음과 사망 가운데 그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죽음의 물을 마시고 사망의 물을 마시고 죄의 물을 마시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어떤 고통도 괴로움도 없어요. 그냥 편안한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주소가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의 미래의 주소를 결정짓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주소지는 어디입니까? 무덤입니까? 하나님과 연합하는 자리에 있습니까? 생명의 자리에 있습니까? 사망의 자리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는 자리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려고 하는 자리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현 주소가 앞으로의 여러분의 미래의 주소를 결정한다는 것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에 살고 있었다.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이 사람은요, 사람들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쇠사슬로 이 사람을 이렇게 묶었어요. 문제는 묶었는데 4절에 보니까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이 구절도 참 중요해요. 제가 좀 시간만 되면 이걸 좀 나눠서 좀 더 몇 주간에 걸쳐 더 하고 싶은데 그냥 뭐 이렇게 한꺼번에 뭉구들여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 들으세요. 오늘 지금 이 사람이 쇠사슬로 고랑으로 묶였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리는 힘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은 1차적으로 이 거라사인의 또는 가다라 지방에 사는 사람이 이 귀신 들린 사람으로 인해서 괴로운 거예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사람들을 해치거든요. 자기도 해치지만 사람들을 해치고 공격하고 위협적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사람을 쇠사슬로 고랑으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어떻게 하지 못하도록 제지를 한단 말이에요. 억압하는 거예요. 다스리려고 했단 말이에요. 무엇으로요? 쇠사슬과 고랑으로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쇠사슬과 고랑으로 다스려지고 억압되어지고 제지되어졌느냐? 천만에요, 여러분. 이 사람은 그 모든 쇠사슬과 고랑을 끊어버리고 깨뜨려버렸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죄와 사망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무엇으로도 제어할 수 없고 억제할 수 없고 다스릴 수 없다는 거예요. 죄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우리의 몸을 꼭꼭 묶어도 우리 머리와 생각과 우리 마음속으로 얼마나 많은 악한 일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 죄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우리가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법에 대한 많은 체계를 만들고 법 질서를 많이 세워도 사람들이 죄를 안 짓습니까? 아니잖아요. 더 나아가 우리는 사망의 힘을 이겨낼 수 있습니까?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사망을 이겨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입니까? 아니잖아요. 이 죄와 사망의 힘은 이 세상의 어떤 쇠사슬이나 어떤 고랑으로도 묶을 수 없고 매일 수 없고 제지할 수 없고 억압할 수 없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아무리 애써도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들이 몸 조심하고 몸 관리 잘하고 아무리 그래도 이 사망의 힘을 이길 수가 없죠. 죄의 힘을 이겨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서 산다고요? 그래서 무덤 사이에 살 수밖에 없고 더러운 귀신에 붙들림 바 되어지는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 더 살펴볼까요, 여러분? 그랬더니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5절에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여러분, 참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소리 지른다라는 이 단어가 참 마음이 아팠어요. 보통 소리 지른다 하면 여러분 물론 좋은 의미의 소리 지름도 있어요. 환호성, 기쁨의 소리. 오늘 이건 여러분 보시기에 기쁨의 소리입니까? 아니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비명이에요. 나 좀 살려주세요 라는 절규죠. 병원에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 어떤 아이들 막 울어요. 주사 맞고 또는 수술실에서 막 나오는 아이들 아파서 막 울고 그래요. 그러면 진통제를 막 주지만 진통제가 또 너무 많이 가면 또 사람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진통제를 많이 못 주고 고통스러워서 아이들이 비명을 질러요. 그 어린아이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하면서 비명을 지르는 거죠. 오늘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죄와 사망의 힘에 의해서 어찌할 수 없으므로 비명을 질러요. 소리를 질러요. 지금 우리는 이렇게 이성의 힘과 어떤 그런 것으로 절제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 안에는 엄청난 비명과 절규의 소리들이 가득 차고 있잖아요. 못 살겠다, 힘들다, 괴롭다, 죽고 싶다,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는가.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사는 것보다 죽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사람들이 이 죄와 사망에 의해서 비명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나 좀 살려달라고 외치는 거죠. 아이도 그렇고 어른도 그렇고 나이 드신 분도 그렇고 다 비명을 질러요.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살 수가 없죠. 우리 나름대로 무슨 쇠사슬도 만들고 고랑도 만들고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지만 그게 우리 뜻대로 됩니까? 그래서 터져 나오는 것이 신음이고 비명이고 그냥 절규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5절 하반절에 보니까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참, 비명뿐 아니라 이제는 자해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와 사망은 여러분 1차적으로 누구를 죽여요? 자기를 죽여요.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지으면 사망이 이러니까요. 일단 죄와 사망은 뭐 1차적으로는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기를 죽이는 이 일은 여러분 상대방도 죽여요. 나만 죽냐? 같이 죽어야지. 이게 죄의 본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사람들이 자기만 죽어가는 존재가 아니라 다른 사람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뉴스 보니까 뭐 어떤 중학생인가 고등학생인가는 부모님이 휴대폰 하지 말라고 휴대폰을 뺏었더니 집에다가 불을 내버렸잖아요. 지금 여러분 이 죄는 자기만 죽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다른 사람도 죽이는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도 죽지만 다른 사람을 죽이는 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교회 안에 있어도 여러분 교회 자기도 죽는 존재지만 교회를 죽이고 교회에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자기 힘을 그것으로 과시하는 거예요. 나 이렇게 힘세다 하는 거예요. 참 불쌍하고 못난 인간이에요. 자기는 죽어가는 줄 모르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스스로 자기의 존재감을 갖는 사람들. 안타깝지 않아요, 여러분? 비명을 지르고 신음을 지르는 것뿐 아니라, 신음하는 것뿐만 아니라, 절규하는 것뿐 아니라 자기도 죽어가고 있는데 다른 사람도 죽이고 공동체도 죽이고 교회도 죽이고, 이런 이 악한 자들이 오늘날에 가득한 거예요. 이 세상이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께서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하여 오신 거예요. 2절 말씀 다시 볼까요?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제일 중요한데요, 2절 하반절에 예수를 만나니라.
예수를 만나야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어야 더 이상 무덤 사이에 사망과 죄악 가운데 거하지 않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만 우리의 이런 모든 죄와 사망의 힘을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부서뜨리고 깨뜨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만 우리가 비로소 우리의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입술로 바뀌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를 만나야만 내가 살고 다른 사람의 생명도 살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갖는 복음의 사람, 진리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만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져서 이젠 더 이상 죄와 사망 가운데 거하는 자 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만남으로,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서뜨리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경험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셔서 매일매일 죄와 싸워 이겨나가고 영생을 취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명과 안타까움의 절규와 그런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감사하는 그러한 소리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증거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생명의 능력, 예수의 능력을 갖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